안녕하세요. 건강을 입력하세요. GNM 김명지입니다. 항상 또 새로운 제품과 함께하고 있는 우리 자연의 품격 유튜브. 오늘은 또 어떤 제품을 만나볼까 기대가 되는데 요즘 여러분 어떠세요? 저는 화장실 가는 게 참 쉽지가 않더라고요. 아, 가고 싶은데 못 갈 때, 이럴 때 되게 곤란할 때가 있잖아요. 뭘 주시는 거지? 네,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상쾌한 슬림화이바 차전자피 식이섬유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실 제 주변에 가족분 중에 이제 저희 시어머니, 그리고 어머니, 시이모들, 이모들 다 너무너무 좋아하는 제품 차전자피거든요. GNM 차전자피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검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전자피 식이섬유 1일 7,500mg 상쾌한 슬림화이바 한 박스 총 30포 들어가 있네요. 16,900원, 배송비는 무료! 차전자피 식이섬유 7,500mg을 함유했습니다. 배변 활동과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까지. 어우, 너무 좋은데요? 자, 원활한 배변 활동에 상큼한 맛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원활한 배변 활동을 위한 차전자피 식이섬유 7,500mg. 차전자피 식이섬유 특유의 맛을 개선해서 씁쓸한 맛은 내리고 상큼한 맛을 올렸습니다. 스틱형 파우치도 좋아요, 좋아요. 하루 두 포 상쾌하게 변하는 하루. 아, 좋아요. 어떻게 변신할지 좀 궁금이 되는데, 차전자피 식이섬유 1일 7,500mg을 섭취하기 위해서 1일 2포 기준이 되겠습니다. 두 포를 탁탁 털어놔면 되겠죠. 식약처 1일 섭취량 이상으로 함유했기 때문에 식약처에서 권장하는 양만큼은 꼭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GNM과 함께 해주세요. 배변활동 원활에 도움을 줄 수 있고요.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니까 응아 말고 다른 고민도 함께 도움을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차전자피가 뭔지 좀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차전자피는 질경이 씨앗의 껍질입니다. 수용성 식이섬유와 불용성 식이섬유가 아주 골고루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하네요. 수용성은 응아가 부드럽게 이동하도록, 불용성은 수분을 흡수해서 변의 크기를 키워가지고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한다고 합니다. 수분과 만나면 이 차전자피 식이섬유가요, 무려 40배나 팽창을 한대요. 지금 저희 사진에 보니까 가루에다가 물을 부었더니 이만큼 불어난 걸 볼 수 있는데, 이렇게 팽창이 돼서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해서 원활한 배변 활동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팽창된 차전자피가 장을 당연히 자극하겠죠. 부드럽고 시원한 배변 활동으로 변하는 하루 우리가 만나볼 수 있겠는데요. 인체 적용 시험 결과, 이것도 안 볼 수 없죠. 차전자피 식이섬유 섭취한 결과 배변의 빈도, 무게는 증가했고요. 경도와 통증이 감소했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중요한 포인트 두 번째는 씁쓸한 맛은 내리고 상쾌한 맛은 올렸다는 거네요. 레몬 라임 향을 더했기 때문에 상큼하게 섭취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유산균, 배양 건조물, 푸른 농축 분말, 비타민C, 효소 처리 스테비아,
히알루론산, 녹차 추출 분말, 프락토 올리고당, 깔라만시 주스 분말, 레몬 라임향 분말 혼합제제, 피시 콜라겐 펩타이드, 폴리덱스트로스.
꿀 분말까지 맛있는 것만 들었네. 오늘의 포인트 세 번째, 하루 두 포로 가벼워지는 하루 1일 2회, 1회 1포씩 아침 저녁으로 드시거나 아니면 아침 점심으로 드시거나 그렇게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GMP 인증 제조시설 제조 건강기능식품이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시켜드렸습니다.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시원한 물에다가 한 포 타서 흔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꿀렁꿀렁꿀렁 분말이 너무 부풀어 오르기 전에 호로록 섭취를 해주시면 뱃속에서 불어나기 시작합니다. 알갱이가 목에 걸리면 안 되니까 물은 이후에도 많이 섭취해주시면 좋겠죠? 자, 차전자피 식이섬유는 물에 닿으면 팽창하기 때문에 개인에 따라서 섭취가 어렵다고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섭취 시 주의사항도 꼭 읽어보시고요. 가능한 물에 타서 빨리빨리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Q&A도 있네요. 두 포 한 번에 섭취해도 되나요? 권장하지 않습니다. 너무 40배인데 막 이렇게 불어나면 힘들 수 있잖아요. 따뜻한 물에 섞어도 될까요? 네, 하지만 가급적 시원한 물에 섞으세요. 왜냐하면 따뜻하면 빨리 부풀어 오른다고 하네요. 물 대신 음료수와 함께 섞는 건 어떨까요? 음료수는 어떤 음료인지에 따라서 분말이 잘 녹지 않거나 섞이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물을 추천드립니다. 분말을 물 없이 섭취해도 될까요? 오, 그렇게 되면 치아나 목구멍에 분말이 달라붙을 수가 있어요. 가능한 물을 드셔주시고, 차전자피는 수분을 흡수하는 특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입에 털어 넣으시면 입이 말라붙을 수도 있어요. 쩍쩍쩍. 분말이 물에 잘 녹지 않는 것 같아요. 자, 이 차전자피는요, 물에 녹지 않고 젤 형태로 변하는데 이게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래서 굳기 전에 충분한 물과 함께 빠르게 홀홀홀홀 먹어주는 게 가장 포인트라는 거. 자, 어떤 분들에게 추천해볼까요? 배변 활동이 원활하지 않으신 분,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 묵직한 아랫배 때문에 고민이신 분, 변을 보아도 잔변감을 느끼시는 분, 식이섬유 섭취가 필요하신 분 모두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리뷰도 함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을 때 가루 때문에 기침이 나 조금 불편하지만 물과 같이 먹으면 괜찮아요. 물 꼭 같이 드셔주셔야 돼요. 우리 집 슬림화이바 없으면 못 살아요. 엄마와 제가 엄청 애정하는 제품입니다. 유산균과 함께 먹는 친구예요. 어머니께서 필요해서 한번 구매. 일단 제가 먹었는데 먹기엔 레몬 라임 맛이 첨가되어 거북하지 않고 먹기 좋네요. 검색하니까 차전자피는 일단 맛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맛은 합격입니다. 이렇게 돼서 여러분의 소중한 후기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럼 제가 직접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에 털면 된다고요? 안 된다고요? 띠! 안 돼요, 여러분. 1일 2포 나눠서 한 포 한 포씩. 한 번에 2포 띠! 안 돼요. 자, 차가운 물에다가 차전자피를 붓고 쉐이크 쉐이크 한 다음에 빠르게 섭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불기 전에 빨리 마셔야 돼요. 관건은 스피드!
오? 맛있는데요? 씁쓸한 맛은 전혀 없고, 오, 약간 레모네이드 같아요. 약간 밍밍한 레모네이드? 너무 달지 않고 꿀꺽꿀꺽 목 넘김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간편하게 섭취했습니다. 오늘 건강을 입력하세요. 자연의 품격 GNM에서는 차전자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도 고민이 좀 있으시다면 1일 2포 한 번에 입 털어넣지 말고 물에 타서 열심히 열심히 섭취하면서 한번 변하는 하루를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는 다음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잊지 말고 해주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